안녕하세요. 김성길 목사와 함께하는 사람 이야기 제이 단원의 지 세븐 과정입니다. 자, 우리가 전 시간까지 해서 생각의 기능을 마쳤습니다. 자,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 전에 이 부분을 한번 다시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 요 전체 내용을 우리가 지 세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에 대한 것을 지금 우리가 다루고 있는데요. 제일 단원에서 일 단계에서는 당신이 보물입니다 라는 지 세븐의 전체적인 종합, 지 세븐이 탄생하게 된 앞에 부분, 큰 덩어리를 우리가 살펴봤고요. 당신이 보물입니다. 이것을 좀 더 이제 구체화해서 실용성 있게 정리한 것이 바로 지 세븐입니다. 지 세븐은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서 세상을 다스리라는 뜻이죠. 그래서 우리가 회복해야 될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인 영혼 속에 들어있는 다섯 가지의 속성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바로 유일성, 두 번째가 인격성, 세 번째가 거룩성, 네 번째가 사랑성, 다섯 번째가 영혼성이죠. 이 다섯 개의 큰 틀, 이것이 바로 보물의 광산과 같은 겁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 속에는 이 다섯 개의 거대한 보물이, 광산이 들어있는 거죠. 유일성, 인격성, 그 다음에 또 거룩성, 사랑성, 영원성. 근데 이제 이 광산 하나씩 또 문을 열고 들어가면은 이 다섯 개의 거대한 광산이 우리 안에 있는데 이걸 가지고 세상을 다스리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또 하나씩 열고 들어가 보면은 그 속에 또 세 개씩 아주 좋은 광산들이 들어있죠. 전체적으로 보면은 아주 큰 광산들이 들어있고 그 광산을 하나씩 문을 열고 들어가면은 그 속에 금광, 뭐 다이아몬드광, 그 다음에 뭐 또, 예, 이, 이 루비 같은 어떤 보석, 다양한 보석 광, 이렇게 이제 또 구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유일성을 이미 다 살펴봤습니다. 자, 유일성 안에는 세 개의 이제 광산들이 들어있어요. 하나는 존귀함의 영역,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다양성의 영역, 또 하나는 재능의 영역. 그래서 이 존귀함, 다양성, 재능. 그래서 유일성 안에 이 세 개의 광산을 통해서 우리가 세상의 것들을 얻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얻고 나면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제 경영해야 되겠죠. 그래서 인격성, 두 번째 성품은 인격성인데, 이 인격성 안에는 바로 이 세 개의 기능이 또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생각이라는 기능이 들어있고, 자유라는 기능이 들어있고, 소통이라는 기능이 들어있습니다. 이 세 가지가 또 잘 어우러져야 이제 우리가 또 아주 능력 있게 효과적으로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가 이 생각의 기능에 대해서 쭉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생각 그러면은 앞에 생각이라는 게 도대체 뭐냐, 그리고 그 생각 안에는 어떤 기능들이 들어있느냐. 그래서 그 안에 뭐 기억하는 기능, 뭐 창조의 기능, 뭐 감정을 형성하는 기능, 또 뭐, 어, 거기에 어떤 답을 주는 기능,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기능, 또 뭐, 어, 다양한 기능들이 그 안에 들어있는 겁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제 이 기능들을 그대로 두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자, 이 기능들, 생각하는 기능을 잘 활용해서 성공했던 사람들, 성경 안에서 생각을 통해서 성공했던 뭐 야곱 같은 인물들, 네. 다 생각을 잘 활용해서 성공한 사람들이죠. 그리고 세상에서 이제 또 그런, 어, 빌 게이츠 같은 사람들, 뭐 또 그 다음에 예, 아이폰 만들었던 이제 그런 사람들, 다 이렇게 생각, 예, 생각하는 기능을 잘 사용을 했어요. 다 거기서 나온 겁니다. 거기서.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또 그래서 생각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는 생각의 방법들을 우리가 쫙 이야기를 했죠. 전과유, 다본능, 전체 생각법, 그 다음에 과거를 버리고 또 미래를 향한 생각법, 유기적 생각법, 그 다음에 다각도 생각법, 그 다음에 본질적 생각법, 그 다음에 전과유, 다본능, 능동적 생각법, 그 다음에 영적 생각법, 뭐 브레인스토밍, 뭐 육색 이제 생각하는 모자 생각법, 뭐 게슈탈트 생각법, 뭐 다양한 생각법들을 우리가 쭉 살펴봤어요. 그러면 이제 생각법은 가지고 뭘 생각하느냐? 그래서 이제 무엇을 생각하느냐에 대해서 우리가 많은 주제들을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생각을 할 때 주의해야 될 점, 또 생각의 함정, 네, 생각도 착각할 수 있거든요. 생각도 잘못 생각해가지고 함정에 빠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잘 구별할 수 있도록 해서 생각의 기능을 마쳤습니다. 자, 그러니까 놀라운 보물들을 우리가 공부를 했죠. 유일성의 존귀함의 영역. 이 존귀함의 영역 하나만 잘 관리를 해도 우리는 참 엄청난 좋은 삶을 살아요.
자기와의 관계에서 자기 존중법, 다른 사람과의 관계 존중법, 뭐 또 내가 하고 있는 업무들을 존중히 여기는 방법들, 그게 존중법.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였어요? 다양성. 그래서 자기만의 가지고 있는 장점 개발해서 전문화하고 다른 사람과의 좋은 파트너십 갖고 이제 이런 방법들입니다. 그리고 재능, 아이큐, 이큐, 에스큐. 아이큐는 지적 재능, 지적 재능인데요. 학문적인 거, 기술적인 거, 창의력. 그 다음에 또 감성 재능, 이큐 재능. 이것은 감정을 이해하는 거예요. 내 감정 이해하고 상대방 감정 이해하고 관계법, 대화법, 네, 이런 걸 통해서 좋은 관계를 형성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에스큐는 하나님과의 관계, 그 다음에 올바른 가치 추구, 자기 정체성, 공익적 관계, 위기 극복의 능력, 행복의 능력, 이런 것들을 훈련을 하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생각의 기능, 그리고 이제 다음 시간부터 자유의 기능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게 되겠습니다. 인간은 자유를 가지고 살도록 만들어진 존재예요. 그래서 이 자유가 억압을 받으면 여기서 마음의 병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자유에 대한 내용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여기서 이제 심리치료와 관계된 부분들을 총정리를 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면은 이제 소통의 영역이 와요. 그 소통의 영역 안에서 대화법이라든지 또 뭐 코칭 훈련이라든지 이런 실용성 있는 것들을 우리가 다 훈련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인격성을 통과하면 그 다음에 이제 뭐가 옵니까? 거룩성. 거룩성 안에도 세 가지 영역이 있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갖는 영성, 그 다음에 예수님의 성품을 기준으로 한 성품 교실, 그 다음에 컨설팅의 기능, 인생을 점검하고 더 발전시켜 가도록 해줄 수 있는 컨설팅의 기능. 그 단계를 가면은 그 다음에 이제 사랑성이 나옵니다. 채워야 될 사랑, 나눠야 될 사랑. 그리고 이제 맨 마지막으로 영원성이 나오는데, 영원성은 우리의 생명과 삶에 관한 소중함, 변화와 발전의 욕구, 그리고 아 이제 행복의 욕구, 이런 것들이 다 이루어지는 것이 천국이에요. 그래서 어 마지막 천국 공부까지 딱 하고 나면은 다섯 가지 성품에 대한 공부가 다 마쳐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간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그분의 형상을 우리 안에 주셨다는 거예요. 그분의 형상은 우리의 육체가 아니고 바로 영입니다. 스피릿. 그래서 내 영과 하나님의 영이 하나 되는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 거고, 또 하나는 내 영혼 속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성품 다섯 가지 오 다시 십사를 잘 개발해서 이거를 활용해서 살아가도록 하는 삶이죠. 이 두 가지가 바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일입니다.
이것이 잘 회복이 될 때 모든 교육이 완성이 되고 세상을 아름답게 살아갈 수 있고 내가 하는 일들을 더 발전시킬 수 있고 그렇게 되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이 재능, 오 다시 십사의 재능 중에 한 가지도 제대로 개발 못해서 사는 경우도 많고, 어떤 사람은 두 가지 정도 개발하고, 그러니까 결국은 내가 세상을 넉넉히 이기기 위해서는 내 안에 있는 오 다시 십사 재능을 충분히 훈련하고 개발하고 하면 내가 세상을 넉넉히 이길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세상이 버겁다, 그 말은 내 단수가 세상보다 약하다, 그런 뜻이거든요. 자, 이제 다음 시간부터는 바로 인격성의 자유의 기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간까지 함께 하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열심히 함께 공부해 가시기 바랍니다. 지 세븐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소중한 선물이에요. 누구든지 이것을 잘 배우고 익히고 훈련하면 여기서부터 다양한 사역들이 펼쳐질 수가 있습니다. 자, 대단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